야야야!
힘이 넘친다, 힘이 넘쳐. 계속 돌아, 계속 돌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와. 와!
야, 너무 브라보!
와!
야, 너무 멋있다. 브라보, 브라보.
일단 우리 발레리나 오늘 주인공은 일단 소개를 많이 했는데 또 다른 주인공 우리 발레리나 예, 소개를 못했네요.
안녕하세요. 이영국 발레단 김성민입니다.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저 남자친구. 예? 없어요.
김성민 씨는 저희 발레단의 주역 무용수이고 그리고 굉장히 재능 있는 우수 재원입니다.
예.
그리고 로잔 콩쿠르에서 아주 그랑프리를 수상하시고. 네.
그러면 반대로 발레리나 입장에서 이영국 단장님은 어떠한 분입니까?
지금 이렇게 이 발레단 들어와서 눈도 마주치고 손도 잡고 파트너도 하는데 꿈도 못 꿀 정도로 스치는 것조차도 너무 떨리는 그런 분이에요.
우와.
발레계에서. 네.
그런 분을 우리는 너무 함부로 대했네. 시골스럽다 그러고 지방 출신이라 그러고.
아니, 본인이 스스로 예, 함부로 대하게끔 만들어주시니까.
은근히 개그를 치시니까.
왜냐면 이제 오늘 저 발레를 대중화시키는데 제일 중요한 것을 포인트 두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만들어낸 게 있습니다.
뭘 만들어내셨습니까?
국민 생활 발레.
국민 생활 발레.
어떤 거냐면은 여러분 다 버스들 타고 가시잖아요.
예.
보통 그냥 이렇게 가시잖아요. 이렇게 편안하게.
보통 이렇게 잡죠.
네. 근데 그럴 때 이렇게 다리를 한번 이렇게 살짝 들어보세요.
그러네.
그러면 이게 아라베스크라는 동작인데요. 그래서 이제 피곤하잖아요. 그럼 바꾸고. 바꾸고 또 반대다리 들고. 그러면은 여기가 다리를 들게 되면은 한 손으로 이제 중심을 잡게 되고 한 다리를 쓰기 때문에 다리에 힘이 들어가고 이 배가 아랫배가 탁 단전히 들리게 되죠.
버스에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시간을 소비하는 것보다 예, 이렇게 운동을 통해서 하면 본인의 몸이 이를테면 운동 효과도 있고 몸도 예뻐지는 거죠.
네. 네, 이렇게 네. 네. 그렇죠.
저 미나 아니야? TV 나오나? 그랬을 때.
거기서 막 이상한 춤 추는데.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저 TV에서 그 춤추는 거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예. 이야, 예, 다음 동작 뭡니까?
네, 많은 분들이 평상시에 일을 하시다 보면은 상체를 뭐 이렇게 컴퓨터를 한다든지 뭐 이러잖아요.
예.
목이 많이 아프고 이러시잖아요.
요즘 현대인들의
그렇더라고요.
그럴 때 이제 전화 올 때만이라도 이렇게 전화를 받잖아요. 그냥 받지 말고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어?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상체를 폴드, 발레에서는 기본 동작이 팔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습니다. 전화를 처음 봤을 때는, 여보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팔도 한번 하고, 씩, 씩, 씩.
우아하다, 우아하다.
또 왼쪽으로 받아주시면 되죠. 아, 그랬어요? 네. 그렇군요. 하루에 한 번씩 기분 좋은 표정을 지면은 정말 기분이 좋아진대요.
예, 아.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박현민입니다. 네, 네. 지금 어디세요?
예.
어디세요?
아, 저 행사권 때문에 그러는데요.
네네, 지금 톨게이트 지났는데.
예.
네. 입금하셨어요?
예?
입금하셨어요?
여보세요?
네, 앉아서 하는 동작입니다.
자, 동작, 이제.
앉아서 하는 동작인데, 발레에서 이제 rond de jambe en l'air라는 동작인데, 좋아지는 부분은 발목, 무릎, 그 다음에 골반입니다. 고관절.
앉아서 한번
네.
그래서 앉아서요, 먼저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들으세요.
해볼까요?
들어서 그냥 편안하게. 무릎 밑으로만 안에서 밖으로. 이게 en dehors입니다. 안에서 밖으로 en dehors. 무릎 오른쪽 밑으로만. 그리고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근데 횟수를 꼭 8번을 하셔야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꼭 8번 하는
일곱.
여덟.
이유가 있나요?
네, 팔이 행운의 숫자잖아요.
선생님, 우리나라에서 친 아니에요?
실제로 하면 고관절이 좋아지는 거 느끼시죠?
네.
네.
이게 하체 운동에 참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자, 김희선 씨 준비 시.